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혼의 양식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육체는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사고로 인간의 영과 혼과 육을 나누면 히브리 사고로는 이분법을 씁니다. 영혼과 육체. 그런데 헬라의 사고로 보면 헬라는 3분법을 씁니다. 영과 혼과 육으로. 이게 이제 구약은 히브리 진법을 썼고 신약은 헬라의 진법을 썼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육체와 혼과 영이 각각 살려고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육체가 살려면 육체의 양식을 먹어야 되고, 혼이 살려면 혼의 양식을 먹어야 되고, 영이 살려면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육과 혼과 영이 무엇을 먹어야 살까? 어떻게 먹어야 살까? 사는 방법이 뭘까? 이 궁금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궁금하죠? 육체는 흙에서 왔으니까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그랬어요. 그 말씀은 떡으로 사는 것이다. 육체가 있으니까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고 사는 거 맞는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자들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알아요. 아, 육체는 흙에서 나는 걸 가지고 식물을 먹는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방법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육체가 사는 방법은 알죠? 육체가 어떻게 생존하고 있어요? 어떻게 살고 있어요? 어떻게 유지하고 있어요?
입으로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죠. 질근질근 씹어 먹죠. 야채도 먹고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땅에서 있는 것들을 먹으면서 여러분의 육체를 보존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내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먹는 것이냐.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방법을 사람들이 알 것 같으면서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잘 모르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 영혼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살지? 그 말씀을 먹는 것이 뭐지? 아멘 하는 건가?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입니다. 이 영혼의 양식은 아멘 하고 먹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찾아오면 아멘 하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또 아멘 하는데 여러분 배고파요. 그죠? 영혼이 굶주려요. 영혼이 빈곤해진단 말이에요. 배부르지 않고. 아멘 했는데도 어떤 분은 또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또 아멘 아멘. 어떤 분은 또 세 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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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TV에서 얼핏 봤는데, 야, 저렇게 가르치면 큰일 났다 진짜. 자, 그러면 육체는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고 육체를 보존하고 육체가 살죠. 땅에서 나는 양식을 먹습니다. 그럼 우리 혼은 인격인데 우리 혼은 무엇을 양식으로 삼나요? 우리 혼은 문화를 양식으로 먹고 사는 겁니다. 문화. 그러니까 육체는 땅에 나는 식물을 양식으로 먹고 살고 우리의 혼은 문화와 문명을 먹고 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뭐도 해야 돼요. 외식도 해야 되고 가끔 뭐도 해야 돼요. 여행도 가야 되고 바닷가도 가야 되고 그리고 외식도 해야 돼요. 그죠? 고기도 먹어야 되고 근사한 레스토랑에 가야 되고 가끔 불꽃쇼도 좀 봐야 되고 가끔 연극도 보고 또 책도 봐야 됩니다. 이게 내 혼이 양식을 먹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만족해야죠. 부러움이 없죠. 불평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문화의 극치가 뭐냐면 종교입니다. 종교인이 되는 것이 바로 문화를 먹는 인간의 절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혼이 양식을 먹으려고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종교 사람들이 모이고 의식이 있고 그리고 교리를 갖추면 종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종교를 먹는 거예요. 뭐가? 혼이 먹는 겁니다. 그리고 경건한 척하고, 그리고 폼을 잡으면서 거룩하게 살고 잘 살고, 그리고 멋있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만 사는 게 인간이 아니에요. 하나 더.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비로소 영이 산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면 영은 양식을 어떻게 먹어요? 먹는 방법을 아십니까? 내 영이 양식을 먹는 방법을 알아야죠. 그죠? 그래야 먹죠. 근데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아멘 하세요. 순종하세요. 복종하세요. 주의 종 잘 섬기세요. 이렇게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야죠. 요한복음 4장 34절에 예수님이 사마리아 성의 수가 성의 한 여자를 기다리셔요. 2시간 이상을 사람들은 예수님이 물 깃는 여자에게 가서 물 좀 다오 하신 줄 알지만 예수님은 사마리아에서 가장 경건하며 가장 능력 있으며 가장 영향력 있는 한 여자를 찾아가셨는데 그 여자가 조금 있으면 물 길러 오거든요. 그 우물가에서 그 여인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여인하고 대화합니다. 그리고 여자가 왔어요. 근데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물을 다오. 여러분, 그 여자는 영적인 사람입니다. 예수님 아무나 만나신 게 아니고 사마리아에서 가장 영적인 여자, 영향력이 있는 여자, 그리고 이 여자의 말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 나올 수 있는 능력 있는 여자를 기다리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을 다오 그랬어요. 이 여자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 당신이 야곱보다 커요? 대뜸. 왜냐하면 물을 다오라는 말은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하나님만이 물을 다오, 무화과를 다오, 열매를 다오, 나귀를 다오, 이렇게 하나님만이 쓰시는 언어를 썼다 이거야. 야곱보다 큽니까? 이 말은 당신이 하나님이라도 돼요? 어떻게 하나님의 언어를 쓰세요? 예수께서 네가 내가 누군 줄 알았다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내가 네게 주었어요. 아유, 그렇다면 내게 그런 말 주세요.
거기 네 남편 데려와라. 내 남편 없나이다. 그래, 맞다. 네게 남편이 다섯이 있으나 지금 있는 네 남편이 남편이 아니니라. 이게 뭐예요? 아들이 대가 끊어져. 아들이 없다, 아들이. 그러므로 지금 있는 네 남편이 남편이 아니다. 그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이 여자 창녀다, 더러운 년이다. 여러분, 남편이라는 단어가 더러운 년입니까? 창녀입니까? 이 여자는 기구한 운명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첫째, 아들에게서 대를 잇지 못하고, 둘째에서 대를 잇지 못하고, 셋째에서 대를 잇지 못하고, 넷째에서 대를, 다섯째에서 대를 잇지 못하고, 여섯째 여기서도 대가 있죠. 내 남편이 아니니라. 이 여자가 깜짝 놀라면서 선지자시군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선지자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시라면 난 너무너무 궁금한 게 있어요. 영적인 것 중인데 정말 궁금한 거 있어요. 이스라엘과 유다와의 이 영적인 차이인데, 이스라엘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유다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선지자, 제가 보니까 선지자 같아요. 선지자시라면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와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의 차이가 뭔지 좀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왜 예배가 둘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 이스라엘이 드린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예배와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약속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와 영적인 예배라고 하는 예배가 하나가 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나다, 내가 왔다. 예수의 이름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그때가 왔으니 이때다. 그렇게 여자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가 오셔야 알려주시는 건데 그리스도세요? 그런데 여러분, 처음으로 성경 어디에도요, 어디에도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온 데가 없어요. 다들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할 때 삼가 아무에게도 가서 말하지 말라, 엄히 경계도 하고 말하지 말라, 병든 자가 예수님을 말하지 마라 이렇게 하셨던 그분이 이 여자에게는 내가 그리스도다. 여자가 깜짝 놀라. 깜짝 놀라. I found it. I found it. 내가 만났다. 그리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나가서 I found it. 내가 기다리고 내가 사모하고 내가 보고 싶어하던 그분, 그 그리스도, 그를 만났다. I found it. 그러므로 come and see. 와보라, 와보라. 이 여자의 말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기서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갖고, 자, 이 양식을 가져왔어요. 양식 좀 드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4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제자들이 지금 빵을 사갖고 왔어요. 예수님 드세요. 양식을 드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린 이제까지 아멘하고 하나님의 양식을 먹는 줄 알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양식은 어떻게 먹는 것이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아멘 아멘 하고 먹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어야 먹는 것이 영의 양식이다. 그러니까 영원히 양식을 먹는 것은 육체가 냠냠냠냠 쩝쩝쩝쩝 맛있다, 너무 맛있다, 되게 맛있다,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 맛있다, 냠냠 이런 양식을 먹는 방법이 아니라 영혼의 양식을 먹는 방법이 바로 뭐냐? 예수의 살을 먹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 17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그러면서 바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양식은 하나님의 일을 다 온전히 이루고 먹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안내자가, 교회 안내자가 영의 양식을 먹는다. 안내하는 일을 다 마치고 먹는 겁니다. 봉사자가 봉사의 일을 다 마치고 먹는 것. 재정 보는 사람이 재정 일을 다 마치고 양식을 먹는 겁니다. 도중에 하다가 도중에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다 이루고 봉사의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다 이루고 양식을 먹는 겁니다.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여러분, 입으로 먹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멘이란 말은 진실로라는 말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찾아왔어요. 아멘입니다라는 말은 진실로입니다. 진실로라는 말은 먹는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라는 말입니다. 그 말씀을 아멘입니다. 아멘. 예를 들어 오늘 목사님이 전도하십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에서 아멘 했어요. 아멘은 상을 차리는 것입니다. 상을 차리는. 여러분, 상을 차렸지만 먹지 않으면 영양실조 걸리는 거예요. 목사님이 여러분 전도합시다. 한 영혼 구원합시다. 아멘 했어요. 그러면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봉헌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양식을 먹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아멘은 진실로고 진실로는 상을 차리는 거고, 그 상을 차리고 그 일을 다 마치고 상 차린 것을 먹는 것처럼 전도합시다. 아멘. 상 차린, 전도하는 일을 다 마치고 그리고 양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면 영양실조가 없는 겁니다. 건강합니다. 건강만 합니까? 영육간에 강건합니다. 강건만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